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통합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원 분포와 소비 실태에 대해 살펴볼게요. 자연 상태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것 중에서 인간에게 유용하면서 기술적, 경제적으로 이용 가능한 것을 자원이라 하는데, 자원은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고 석유가 중동 지역에 많이 분포하듯이 특정 지역에 치우쳐 있는 편재성, 가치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상황에 따라 변하는 가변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세계의 자원 소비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석유, 석탄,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 연료의 소비량이 급증하고 있고, 이에 따라 연소 과정에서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증가, 기후변화를 일으키고 화석 연료는 재생이 불가능해 고갈될 수 있죠. 또한 자원 보유국이 자원의 수출을 금지하거나 가격을 인상하여 자원을 필요로 하는 국가들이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자원 매장지의 확보와 자원 개발을 둘러싸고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에너지 순수입이 세계 오 위, 일 인당 전력 소비가 세계 십삼 위, 일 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세계 십팔 위이고 에너지 수입 의존도는 약 팔십육 퍼센트에 달해 국제적 에너지 위기가 닥쳤을 때 에너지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석유, 천연가스 등 주요 에너지 자원은 지역적으로 편재해 있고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으므로 이를 확보하기 위한 갈등이 발생하는데, 이에 더해 자원이 보유국의 민족적 발전과 국민의 복지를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는 주장과 행동인 자원 민족주의가 심해지면서 유럽에서 소비되는 천연가스의 삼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무기화하여 우크라이나를 압박하는 사례, 기후변화로 북극의 빙하가 녹으면서 석유, 천연가스 등 막대한 양의 심해자원의 개발이 가능해짐에 따라 이를 둘러싼 연안 국가들의 영유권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 북극해를 둘러싼 갈등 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자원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자원이 풍부한 국가와 부족한 국가의 경제협력을 통해 공동의 이익을 추구해야 하고, 둘째, 공동으로 자원을 보존하고 효율적으로 이용하려는 국가 간 이해와 노력을 바탕으로 이웃한 국가끼리 자원을 공유해야 하며, 셋째, 국제협력을 통해 태양광, 풍력, 지열 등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해야 합니다.
자, 이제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경제성장, 환경보호, 사회의 안정과 통합이 균형을 이루는 발전을 지속가능한 발전이라 하는데, 지구촌의 다양한 문제는 현 세대의 생활을 어렵게 하고 미래 세대의 권리까지 빼앗으므로 이러한 지속가능한 발전이 꼭 필요하죠. 또한 인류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제기구나 정부 차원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하여 각 기업과 개인들까지도 동참해야 지속가능한 발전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개인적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활 속에서 음식을 남기지 말자는 빈그릇 운동을 실천, 음식 쓰레기로 발생하는 경제, 환경, 사회적 손실을 줄이고 굶주리는 이웃과 음식을 나누는 것과 같이 자원과 에너지의 소비를 줄이도록 해야 하며, 지속가능한 방법으로 생산된 제품이나 친환경 제품 및 재생원료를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고 지구 환경에 미칠 영향을 고려하여 구매를 결정하며 환경보호에 적극적 특성을 보이는 로아스족 되기와 같은 방법으로 친환경적 생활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개인적 노력에 더불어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재정 확충과 기술 개발, 교육, 홍보의 확대, 국제협력 강화 등과 같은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제도적 방안도 마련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가 지방의제 이십일입니다. 지방의제 이십일은 지구환경 보전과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지방 차원의 실천 과제를 수행하기 위하여 지방정부를 중심으로 주민과 기업, 시민단체 등 지역사회의 주요 그룹이 공동 참여하여 비전과 목표를 세우고 실행계획을 수립하여 실천해 나가는 일종의 사회통합 시스템을 말하는데, 환경부문, 경제부문, 사회부문 모두를 반영하며 수질보전, 생태계 보전은 물론 도서관 만들기, 교육 일자리 창출까지 지역 공동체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교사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적절하지 않은 학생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교사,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일 번 윤혁, 친환경 제품을 구매해요. 이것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죠. 이 번 윤성, 사용하지 않은 전기제품은 플러그를 뽑아요. 이것도 맞습니다. 삼 번 준규, 음식을 남기지 않는 빈 그릇 운동에 동참해요. 이것도 맞죠? 사 번 예린, 지구촌의 빈곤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기부운동에 참여해요. 이것도 좋습니다. 오 번 나연, 먹고 싶은 음식을 위해서는 장거리 운송식품을 마다하지 않아요. 이것은 잘못됐죠. 식품을 운반하는 자동차나 비행기 등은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그러니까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은 지역 농산물을 사먹는 것이 좋겠죠. 그러므로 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A에서 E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표를 볼게요. 에너지 자원입니까? 에서 아니오의 A니까 A는 에너지 자원이 아닌 자원일 것이고, 재생이 가능합니까? 에서 얘가 B니까 B는 재생이 가능한 자원일 거예요. 재생이 가능하지 않은 자원 중에서 세계에서 소비량이 가장 많은 게 얘인 C니까 C는 석유가 될 것이고, 냉동 액화 기술의 발달로 수요가 늘었습니까? 에서 얘인 D는 천연가스, 아니오인 E는 석탄이 될 거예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일 번 A의 예로는 광물자원이 있다. 이것은 맞죠? 에너지 자원이 아닌 자원으로는 광물자원이 있습니다. 이 번 B는 에너지 효율과 경제성이 높다. 이것은 잘못됐죠. 재생에너지인 B는 에너지 효율과 경제성이 낮습니다. 삼 번 C에서 E의 소비는 기후변화를 초래하는 원인이다. 이것은 맞죠? 석유, 천연가스, 석탄과 같은 화석연료의 사용은 기후변화를 초래합니다. 사 번 B는 C에서 E보다 고갈에 따른 문제가 적다. 이것도 맞죠? 재생이 가능한 에너지인 B는 고갈 문제에 대한 염려가 적습니다. 오 번 A에서 E는 일부 지역에 편중되어 분포한다. 이것도 맞죠? 대부분의 자원은 편재성을 띱니다. 태양에너지와 같은 재생에너지도 어디에나 존재하기는 하지만 경제성이 있어 개발되는 지역은 일부 지역에 불과하죠. 그러므로 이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자원이용의 지속가능성을 높여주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좋다. 이것은 맞죠? 이 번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모든 이해관계자가 노력해야 한다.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삼 번 일상생활에서 탄소 발자국을 크게 남기는 것이 지속가능한 발전에 도움이 된다. 이것은 잘못됐죠. 탄소 발자국이란 인간이나 동물이 걸을 때 발자국을 남기는 것처럼 개인이나 기업이 활동하거나 제품을 생산하고 소비할 때 직간접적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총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탄소 발자국을 작게 남기는 것이 지속가능한 발전에 도움이 되겠죠? 사 번 지속가능한 발전은 지구촌에 나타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 이것도 옳은 설명이죠? 오 번 지속가능성에 기초하여 경제성장, 환경보호, 사회의 안정과 통합이 균형을 이루는 발전이다. 이것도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한 옳은 설명입니다. 그러므로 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통합사회 스물네 번째 시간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